알라 아, 알라 아, 알라 아, 알라 아, 알라 아, 알라 알라 이 새끼 바로 충전해. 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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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유인한 다 인성질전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렛츠고! 라라라라라라라라라 I'm f o o t i 오케이 Don't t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벌써 받는 이란 서버, 미국이랑 굉장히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그 반미 국가 이란 맞습니다. 분명히 어제까지 뉴스로 그뭐 미국 다 죽여버리겠다, 예, 미국을 다 골로 보내버리겠다 이렇게 해놓고 지금 여기 서버에 300명이 넘게 게임하고 있습니다. <laughs> 분명히 여기 게임 서버 안에서 그 후티 반군애들 있죠, 여기 서버 안에 있을 것 같아요. 앞에서 막 미국을 없애버리자 하고 딱 퇴근하면 딱 집에 와가지고 이제, 이제 PC 방 가가지고 이제 갑자딱켠 다음에 아 파이버 미야지. <laughs> 오늘은 누굴사 사게 볼까? 약간 이러면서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후티 반군 세끼들몇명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나없나 지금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이름이 알라입니다. 알라. 최소한 제 방패죠. 방패. 나를 죽이면 곧 알라를 죽이는 거기 때문에 저를 절대 못 건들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란은요. 여성분들께서 히잡을 쓰고 다닙니다. 남녀 그 차별이 굉장히 심한 곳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과감하게 히잡은 개나 져버리고 이런 아리따운 밝은 머리 염색과 우리 이란 형님들의 그 턱수염이죠. 상징. 예, 아주 멋진 턱수염과 그 가슴을 딱 드러내는 고개 찢어진 청바지와. <laughs> 자 그래도 우리 이란 성님들의 반응이 어떨 것인가 어? 자 여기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지금 앞에 이란 형님이 있습니다 한번 발달해 보겠습니다 에잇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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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오니 I'm from North Korea 뭔 소리지? 나 너랑 친구야 North Korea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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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ou o know, 김정은? My name is 김주 아 북한 이인자야 임마 에 도망을 쳐? 아. 자한명 무찔렀습니다 일단 가보자 저기 자동차가 있군요 전방에 자동차 발견 자 이거 한번 타볼까? 꺼져 뭐야 와우. 헤이. 바. 아살라무 알라 알라. 마이 네임 알라신. 나이스 미츄. 마이 네임 알라. 오케이. 고사이장 어? 고사라카사 바람. 오브 어 바이 매직 큐. 응? 어 귀여워 우리 일하 재민이다 에이 에이 여부서돼와츠네날 빌어낸 닭살을 원한대 왓츠 네임 야야 와네임네 캐스룸 캐스룸? 마이 네임 이즈 자신은 알라 오케이 마이 네임 이즈 네 자신은 <laughs> 알라 귀엽다 어 <hey. 웃음> oh, 귀여워 <laughs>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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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피해자 좀 믿어. 아가. 머신만. Hey, you know 이티후티돈 머리 돈 머리. 야, 다시. 차 다니. 드디어 자동차를 살뺐습니다. 너 이거 오픈카잖아 헬로. <laughs> 이거지. 잔체 머신 밑에. 알아 알라, 알라알라 Come on, 이 마이카. 이 마이카. 이 마이카. 컴 o 컴 e 유? 오는왜 닫은 거야? 차움직 집에 가려고 누적계가 지금. 저 새끼가 찾은 가본데 거의 <laughs> 와이 와이 h y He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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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 와이 t 이 와이. o u r 바로 e Why, why, why? 오케 h h e 이 h e 이 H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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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 h Heh? Heh? h e 와이와이와이와이와이와이 h h h h h h h h 예, 따라와라 그기라 이거 일치, 일치 잘고있어 따라와요 눈 뒤졌다 응? 와이 와이 어? 자, 혹시 모르니까 뚜껑 닫아 자, 뚜껑 닫아줄게요 총 맞을지 모르는게 와이 와이 응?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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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어? 그럼 죽어 내렸니? 내려서면 죽어 이 새꺄! 가색기 <laughs> <새끼. 웃음> 계속 쫓아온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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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응? 쩔어. 새끼가 몇 <laughs> 가지 <끝까지> 쫓아오네. 야, <Yeah, 웃음> 역시 알라신 이후에 닦고만. 응? 기다 봐. 와이! Hey, f i n 이제 알라. 오케이. 좋은 도심이. I'm 오케이. 죕니다. Okay. My name is Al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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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 l a Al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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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a h Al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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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 a h a l a h Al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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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a l h Allah, Allah, a l l a 흘렀으면 말을 해야 될거 아니니 어? 수락다 아니 지만 쓰러지 이놈의 질 야야야 알라와 그 말에 오케이 어? 와이 와이와이와이 와이. 어! 어! 아왜 그래! 야야야야야 알라알라 오케이 알라 알라알라알라 알라알라알라 알라 알라 메카노 알라 메카노 좋아 좋 에? 와이와이와이 와이 a 라 l a h a l l 이 h Allah, Allah, a l l a 와이 l l 와이 Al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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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거야 지금 Allah, a 어 l a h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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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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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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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라 마더퍼킹 알라 마더퍼카 알라 알라 알라숑 알라 알라 알라숑 알라 마더퍼 이거 고질로 이거 알라 마더퍼카 알라 알라 알라숑 에이 아이 말라 셴 돈터치미 아이 알라 알라 아이 말라 알라 와크볼 에아 마이 네임이지 알라 돈터치미 오케이 돈터치미 유노 코란 아이 후티 돈터치미 오케이 아이 후티 후티 아이 후티 돈터치미 <laughs> <laughs> Hello, motherfucker! Holy, holy, holy shit! Hello, motherfucker! Holy, holy, holy shit! Hello, motherfucker! Holy, holy, holy shit! Why? Why? Hey, whoa whoa Relax, relax! Hey, what's your name? My name is Allah, okay? What? Huh? Eh? What? Hello <laughs> motherfucker! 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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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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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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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왜라이 꼬인, 왜라이 꼬인, 어디 가는 거야, 시끄러리고. 에이, 왜라이 꼬인. 오늘 우리가 이새끼 지금 개박거 같은데. 빡자구나 에이, 유 o 리 angry? 응. 와, 우 와. r 이 l a 스 okay. r e 리 a x 야 e l a x y yeah, e yeah, a 할라 Good, good. 형. 에이, 유노 할라? n o w a l l a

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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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할라 머다 파 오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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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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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 오 오케 오 오케 오 오케 오 오케 오 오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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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 오 오케 오 오케 오케